한 달 동안 해외에서 살아보기 좋은 TOP5. 짧게 살펴보는 해외 한 달 살기 추천 지역을 소개합니다. 1위 발리. 저렴한 생활비와 자연 속 힐링, 카페와 workspace가 많은 디지털 노마드 천국입니다. 한 달 살아도 지루할 틈이 없는 여행지입니다. 2위 치앙마이. 문화체험과 맛집, 그리고 편리한 생활 환경. 저렴한 숙소와 공용 오피스가 가능하여 한 달 살기에는 최적의 도시입니다. 3위 다낭. 다낭은 해변과 도시가 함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 가능합니다. 생활비가 저렴하고 맛집, 카페와 액티비티가 풍부하여 한 달 동안 여유로운 해외 생활이 가능합니다. 4위 리스본. 유럽 감성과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입니다. 카페와 코워킹 스페이스가 많습니다. 한 달 살기에도 문화체험과 휴식이 거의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5위는 멕시코의 푸에르토 에스콘디도입니다. 푸에르토 에스콘디도는 서핑과 자연 속의 삶을 체험하는 게 가능합니다. 저렴한 생활비와 느긋한 분위기는 한 달 동안 완벽한 휴양과 모험을 동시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. 해외에서 한 달 살아보기 좋은 TOP5. 당신이 다음 한 달을 보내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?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